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어제는 어떠셨습니까? 여러 가지의 위기의 순간, 어려운 순간 있으셨겠죠? 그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디를 쳐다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눈길이 은혜로 이끌고 가느냐, 아니면은 그 반대로 우리를 몰아가느냐가 달려 있을 것 같아요. 과연 어디를 바라보고 계시는지. 오늘 우리 식구들에게 주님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 하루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이십오 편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이번에는 새번역 버전입니다. 주님만이 내 발을 원수의 올무에서 건지는 분이시기에 내 눈은 언제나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멘. 이번에는 쉬운 성경입니다. 내가 언제나 여호와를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내가 덫에 걸리지 않도록 막아주실 분이 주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네, 오늘 이 귀한 말씀과 같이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추격하시는 은혜, 김교준 권사님이 쓰셨는데요. 김교준 권사님은 선한 목자교회에서 섬기고 계시는 남자 권사님이십니다. 이 책은 좀 독특합니다. 하나님의 끊임없이 쫓아오시는 그 은혜, 내가 큰 죄를, 정말로 부끄러운 죄를 졌지만 끊임없이 주님이 나를 쫓아오셔서 은혜 베풀어 주셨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과정 가운데 이분이 죽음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 임했던 하나님의 은혜 또한 함께 있기 때문에 보시면 굉장히 도전을 주는 메시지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책에서 나온 좋은 글이 있는데요. 제목은요, 함정에 빠지지 않는 최고의 비법. 한눈 팔지 마세요. 그리스도인의 시선은 언제나 주님께 고정되어야 합니다. 패혈증으로 죽음을 경험하기 일 년 전쯤에 심근경색으로 죽음의 위기를 넘긴 적이 있다. 그날은 칠월의 마지막 주일이었다. 저녁 식사 후 쉬고 있을 때 마음이 조여들며 답답해지기 시작했다. 시간이 꽤 지나도 가라앉을 기미가 보이지 않자 뭔가 잘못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관상동맥 조영술을 통해 혈관 상태가 심각한 것이 드러나서 심혈관 시술을 서둘러야 했으나 주일 밤늦은 시간에 시술할 의료진이 있을 리가 없었다. 어쩔 수 없이 월요일까지 기다려야 하는 상황인데 놀랍게도 시술할 팀이 있다고 연락이 와서 자정이 다 된 시각에 시술실로 들어갈 수 있었다. 시술을 마친 후 중환자실로 옮겨졌다. 하루는 교대하러 들어온 간호사가 온통 피로 젖은 내 침상과 환자복을 발견하고 한바탕 소동이 벌어졌다. 몸을 좌우로 뒤척이다가 링거줄이 허리 밑으로 깔리며 연결고리에서 빠졌는데 이를 몰랐던 것이다. 심근경색을 통해 죽을 고비를 넘기며 많은 것을 깨닫고 이러한 어려움을 통해 마음을 많이 열었으며 그만큼 영적으로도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마음은 온전히 열리지 않았고 열리지 않는 마음은 항복할 수가 없었다. 죄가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은 여전히 둘러대고 변명했다. 나의 대들보만 한 죄보다 다른 사람의 작은 허물이 더 커 보였다. 하나님께 물어볼 틈도 없이 눈에 보이는 것에 먼저 반응했고 기도는 내가 하는 것이 잘되게 하기 위한 수단이었을 뿐이다. 죽음의 고비를 넘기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도 어려워지면 순간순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불평하는 마음은 거듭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성숙한 변화와는 멀어 보였다. 두 달 후 심근경색으로 죽을 고비를 넘겼을 때 나는 한동안 주님께 감사하며 내가 받은 은혜를 주변 사람들에게 증언하기도 했다. 그런데 한때 큰 체험으로 많은 변화를 경험하고도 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일까? 체험적인 신앙은 그 열정이 식어가는 것과 비례해서 서서히 사라지는 것임을 뒤늦게 알게 되었다. 체험은 믿음의 성장을 도와주지만 믿음은 지켜주지 못했다. 육신의 병이 낫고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는 것은 분명 기적 같은 놀라운 일이지만 이것은 아주 작은 증거일 뿐 그렇다고 해서 위로부터 거듭난 영으로 변화되는 것은 아니다. 나는 심근경색을 체험할 때까지도 내 자아가 죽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지 못했다. 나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죽었고 완전히 새로운 영으로 거듭났다 라는 것을 계속 듣고 배웠지만 그것이 실제로 내 믿음이 되지는 못했다. 오랜 교회 생활로 예배당에 드나드는 것이나 교인들과 교제를 나누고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에 익숙해진 것을 믿음이 자란 것으로 여기고 실질적으로는 여전히 나를 앞세우고 살면서도 이것이 신앙생활이라고 막연하게 생각했을 뿐이었다. 그런 나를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아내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과 세상의 것에 흔들리는 이유가 내 몸을 쳐 복종하기까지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하지 않았기 때문임을 지적했다. 믿음은 육체의 죽음을 통해 확인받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믿는 것으로 증명될 것이다.
또한 변화된 증거는 마음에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 맺은 열매로 구별될 것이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몸과 마음의 치유뿐만 아니라 거듭나 거룩한 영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나침판이 한 곳만을 가리키듯이 그리스도인의 시선은 언제나 그리스도를 향하여 고정되어 있다. 주님을 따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은 한순간도 한눈을 팔 새가 없다. 매 순간 그분의 시선을 의식하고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기 때문이다. 사랑에 빠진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과 동행하는 과정에서 부딪히게 되는 온갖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에게 장애물이란 단지 넘어가야 할 과정일 뿐이다. 태산과 같은 장애물이 그의 앞을 가로막을지라도 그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을 것이다. 태산을 넘어갈 때 때로는 주저앉고 싶고 포기하고 싶은 어려운 상황에 몰릴지라도 그가 흔들리지 않고 태산을 넘어가는 이유는 단 하나다. 그곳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의 중심에는 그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은 수도원에서 정신수양이나 몸의 고행을 통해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을 알았다. 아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다 보면 무언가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결정되고 우리의 모습들이 기억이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돈만 바라보는 사람은 돈의 사람이겠죠. 그런데 이 땅에서 하나만 빼고 다른 것을 바라보면은 무조건 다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것, 죽음 이후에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것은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볼 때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보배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한눈 팔면 안 됩니다. 다윗은 계속 고백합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본다라고. 우리도 이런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쳐다봤을 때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그물, 덫, 그런 것들에서 피해갈 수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걸으면 다른 덫에 걸리게 돼 있죠. 그 모든 것의 주관자이시고 지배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런 함정들은 넉넉하게 피해갈 수 있다는 것, 말씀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났을 때 다들 그런 얘기 하잖아요. 누구누구 눈빛이 흔들리더라. 하지만 오직 한 분만 바라볼 때는 눈이 선명하고 깔끔합니다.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거는 사탄이 주는 페인트 같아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눈을 가지고 있으면 그런 것들이 아무리 우리 앞에 공격하고 유혹하고 무너지게 할지라도 우리는 넉넉하게 이겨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그 육십육 권의 그 말씀을 바라본다. 말씀이 결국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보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생각하고 그것들이 다 말씀을 바라본다라는 표현으로 하잖아요. 물론 말씀에 순종하는 것까지 가야 되겠죠. 말씀에 순종까지 안 가면 말씀을 바라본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하나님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까지 간 것, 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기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계속 하나님을 부르고 있고 하나님 앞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 그것들이 모여져서 우리는 예배를 합니다. 예배가 결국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는 것, 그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 바라보는 것으로 생각을 할 때 보면 어릴 때 부끄러운 기억이 하나가 생각이 나서 아 참 이것을 나눠야 될까라고 <laughs> 생각을 했지만 나눠야죠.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낭떠러지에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걸 실제로 체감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 어렸을 때 초등학교 사 학년 때까지 도남동에 있는 학교를 다녔어요. 다니다가 이제 저희 집이 이사를 갔었어요. 이사를 가서 버스를 타고 왔다 갔다 했었어요. 그때는 스쿨버스가 있어서 그거를 타면 됐었죠. 그런데 이제 하루는 어머니가 용돈을 주시고 차비를 주시는데 학교 아래로 <laughs> 내려오면은 떡볶이 집이 있어요. 참새가 방앗간을 못 지나갑니다. 먹는 것도 좋아하고 또 떡볶이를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맨날 그걸 사 먹고 싶은데 돈이 없는 거죠. 그럴 때 예전에는 회수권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회수권이 어떻게 보면 지폐죠. 그게 이제 십 원이든 이십 원 할 때니까 그만큼 가치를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앞에 그 떡볶이 집에서는 회수권도 받아주더라고요. 근데 너무 친구들이 먹는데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집에 가려면 한 일곱 정거장을 가야 되기 때문에 걸어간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일단은 먹는데 식탐에 눈이 멀어가지고 회수권을 내고 일단은 먹었습니다. 먹고 났는데 이제 걱정이 밀려오죠. 어떻게 하지? 이제 회수권이 없고 스쿨버스도 지금은 안 다녀서 어떻게 하지 하는데 또 숨겨놓은 비장의 카드가 있었어요. 도남동에서 그 삼성교 조금만 걸어가면 거기에 친할머니가 살고 계셨어요. 저 딴에는 룰루랄라 걸어가서 친할머니한테 오랜만에 인사드리고 그 다음에 용돈 받아서 뭐 좀 사 먹고 집에 가야지 하는 계산이 있었죠. 아마 학원도 째고 그렇게 갔어요. 그래서 도남동에서 넘어서 삼성교로 가는 길이 있는데 그때는 큰 개천이 있었어요. 더러운 물도 지나가고 쓰레기도 버려져 있고 좀 높았던 개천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그 개천길을 따라갔어요. 왜냐면 그 개천길 끝에 삼선 아파트라고 그 할머니 사시는 곳이 있었어요. 그래서 룰루랄라 하고 이제 걸어갔는데 거기에 또 그 동네에서 유명한 떡볶이 집이 <laughs> 있는 거예요. 거기서 또 친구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쳐다보고 갔죠. 저것도 더 먹고 싶다 생각을 하면서 오로지 먹을 거에만 <laughs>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먹을 거를 이제 보고 갔죠. 그런데 개천길이 조금 이렇게 휘어져 있었어요. 근데 그 아이들 그렇잖아요. 꼭, 꼭 가세로 가잖아요. 가세로 가면서 밑에도 보고 와 높다 하고 이렇게 보고 가다가 이제 그 새로운 떡볶이 집을 보게 되었고, 그래서 거기에서 먹고 있는 아이들을 보면서 부럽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죠. 그러다가 갑자기 거기서 떨어져 버렸습니다. <laughs> 걸어가다가 발을 헛디뎠죠. 그쪽을 보다가. 저는 앞을 봐야 됐죠. 정말 영화 같더라고요. 영화에서 보면은 갑자기 떨어질 때 앵글이 막 후락 이렇게 돌잖아요. 이렇게 걸어가다가 휙 갔는데 정신이 없는데 땅에 꽝 떨어지고 퍽 하면서 어 아프다? 그러면서 어 이게 뭔가 연기가 자욱한 거예요. 정말 죽을 위기였습니다. 왜냐하면 거기가 아마 어른 키 한 세 명, 네 명의 키? 한 칠 미터 정도의 높이였었어요. 거기서 목부터 떨어지면은요, 어디가 깨지고 부러질 수가 있는데요, 몸이 깨끗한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참 그때서부터 하나님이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개천가에 있는데 거기에 막 돌들도 있고요. 또 예전에 막 병들 막 깨진 공간도 있었는데 떨어진 곳은 연탄재가 있는 곳이었어요. 연탄재들이 스폰지 역할을 하는 바람에 그 칠, 팔 미터에서 떨어졌는데도 푹 안기면서 그냥 그 연탄재가 날린 거였죠. 얼굴은 완전히 주워온 아이가 되었죠. 막 연탄재에 들어가서 떨어져서 이제 거기에서 누군가가 와서 꺼내주는데 아마 거기가 쓰레기 처리 비슷하게 있었던 곳이었나 봐요. 조금만 더 가서 떨어졌다면 아마도 죽지 않았을까? 아니면 큰 상처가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막 떨어져서 울고 있는데 시간이 얼마나 지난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있었는지. 청소하는 분들이 저쪽에서 술을 드시다가 큰 사고 났다고 뛰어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지고 닦아주면서 너 집 어디니? 부모님 어디 계시니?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창피한데 뭐 우리 집은 못하겠고 할머니 집이 저기 있다라고 하고 불러줄까 하는데 그때는 전화하기도 잘 기억도 안 나고 아니 괜찮다고 찾아가겠다고 일어났더니 걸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책가방 둘러매고 가는데 얼굴 시커멓고 막 거기 뭐 깨진 연탄이니까 아직 연소되지 않을 것도 있고 막 그냥 온몸에 재가 들어가 있고 막 울면서 이제 할머니한테 갔었죠. 갔더니 할머니도 깜짝 놀라고 너 왜 그러냐고 했더니 어, 뭐 하여튼 얘기했는데 하여튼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 어릴 때 그 떡볶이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만 쳐다보다가 내가 가야 될 길을 놓치고 떨어졌죠. 우리가 잘못된 것을 보게 되면 떨어집니다. 무너집니다. 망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쳐다보지 않았고 세상을 바라보고 돈을 바라보고 이성을 바라보고 명예를 바라본다면 그 순간에 무너지고 떨어지고 추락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이 묵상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묵상하면서 친구야, 너 이제 어릴 때처럼 세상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거 쳐다보지 말고 나를 쳐다봐라 라고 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저처럼 개천에 빠지기 싫고 추락하기 싫으시면은요, 빨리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옳은 길로, 안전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생각이 듭니다. 우리 주마중 식구들, 지금 이상한 데 쳐다보지 마십시오. 떨어집니다. 추락합니다. 항상 기도하시면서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중에 좋은 내용이 있어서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은 육체의 죽음을 통해 확인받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믿음으로써 증명될 것이다. 또한 변화된 증거는 마음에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 맺는 열매로 구별될 것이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몸과 마음의 치유뿐만 아니라 거듭나 거룩한 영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나침반이 한 곳만 가리키듯이 그리스도인의 시선은 언제나 그리스도를 향하여 고정되어 있다. 주님을 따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은 한순간도 한눈을 팔 새가 없다. 매 순간 그분의 시선을 의식하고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기 때문이다. 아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의 시선이 주님만 바라보길 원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함정들, 덫들, 그물들, 우리를 잡기 위하여, 무너뜨리기 위하여 파놓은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것을 우리의 힘으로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서 그 모든 것을 지나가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주님께 시선을 놓치지 않고 주님께 고정하는 우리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주님께 우리 시선을 고정하죠. 주님께 시선을 놓치지 않고 또 주님의 시선에서 벗어나지 않는 우리 주마중 식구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번 댓글에 여러분들의 시선을 뺏어가는 것들이 있으면 써주시고, 요즘은 주님께만 시선을 향하고 있다라는 간증도 나눠주신다면 우리 이 글을 보는 분들이 아, 이런 게 함정이구나, 덫이구나 라고 알면서 함께 피해가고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Blessing.